오늘 점심도 어, 백암산 탐사 중 지금 하산하면서 이렇게 어, 먹게 됐는데요. 오늘 메뉴가 아주 시-, 어, 쑥 전입니까?
쑥하고 양파 좀 넣고.
쑥하고 양파 전이라고?
예, 참.
어, 이 지금 전을, 음, 한다고 이렇게 다 가져왔네요. 쑥하고 양파전을 지금 한다고 그러네요.
이건 내가 어저께 뜯은 거.
쑥은 어제 뜯은 것 같은데, 음, 어, 맛이 색다르겠는데?
음, 간단하게. 간단하게.
싹 다 부부리지? 걷다 그냥.
아니, 면이 많, 아니, 이제 밀가루가 많아요. 너무, 너무 많아.
많어? 그러면?
맛이 없잖아.
음, 음, 어, 오늘 새로운 레시피입니다. <laughs> 음, 여기, 어, 백암산, 어, 하산하면서 쑥 전을 지금, 음, 맛보게 생겼는데요. 지금 쑥이 한참 나온답니다. 여러분들도 쑥, 새, 새쑥 뜯어가지고, 어, 여러가지 요리를 해 드시면 되겠네요.
한 번만 해서 맛이나 보고 가는 거지.
이 쑥 전에 전화가 왔나? 소리.
근데
어,
지인이 보내준 거.
이, 어, 요거는 지금, 어, 노루모이센이 아내하고 라면만 많이 먹는다고 지인이 이 쌀국수를 보내왔네요.
라면
<laughs> 이 쌀국수를 한 박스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요 쌀국수를 지금 먹을 건데요. 아주, 어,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. 어, 이렇게, 어, 지금, 음, 전이 익어가고 있네요. 이제 거의 다, 거의 다 돼가는데요. 어, 이 맛이 어떨지 궁금합니다. 아직 다 안 됐나요?
음, 조금만 더 기다려. 노릇노릇해야 맛있.
노릇노릇하면 맛있지. 잘 익어가고 있네요.
약간 두껍게 된 것 같아.
근사하게 한 상이 차려졌네요. 쌀국수에 쑥 전에 아침에 또 이렇게 머위 쌈밥을,
음, 음. 제일 안 돼.
이 머위 쌈밥인데요. 어, 어제 머위를, 어, 저희, 어, 산에서 채취해서 이렇게 아침에 아내가 이렇게 만들었답니다. 한번 맛볼까요? 어, 맛이 아주 좋습니다. 자, 어, 지인이 보내주신 쌀국수, 아, 아주 잘 됐네요. 어, 맛을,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상과는 달리 쌀국수 먹방을 하게 되겠네요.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보내주신 지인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이 쌀국수 라면보다 훨씬 맛있는데요. 감사합니다. 자, 고생 많이 했습니다. 많이 드시고. 뜨거워. 천천히 먹어. 뜨거워서. 아, 상당히 뜨거운데.
음,
음.
맛있다.
아이고. 예, 지인 덕분에 아주 이렇게 쌀국수로 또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한 끼 또 이렇게 해결을 하네요. 음.
먹을 수 어떤가 먹어봐.
국수는 이거 먹는 거 없어. 좀 기다려. 자, 어, 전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는데요. 어, 쑥전이에요. 일품이에요, 일품. 아유, 쑥전이 제일, 제일 맛있네. 음?
음, 맛있다.
음. 아, 아, 진짜 맛있습니다. 음. 아, 쌀국수도 아주 이런 데서 오늘 날씨가 좀 꾸져가지고 쌀쌀한데요. 아주 따끈따끈하게 좋네요. 아, 이 쑥전을 여러분들 한번 내 추천드립니다. 쑥전, 쑥하고 양파하고 그래갖고 어, 반죽해서 이래 했는데, 아, 맛있습니다. 아주. 음, 집에 또 이렇게 하면 막걸리 한, 한, 한 끝내주나.
집에서는 막걸리 했겠지.
야, 소스는 이번에는 먹을 게 없어. 알았어, 딴 거 줄게. 알았지? 이 녀석이 먹을 거 없나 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. 소스는 먹을 게 없어. 응.
좋아. 한 개 남겨놔두고 내가 다 먹어야 돼. 음? 갖고 온 거, 개눈 안 두듯이 다 먹었네요. 이거는 안에 몫입니다. 음. 이제 국물을 시원하게 마시고요. 다시 한번 우리 지인한테 감사드립니다. 이 쌀국수 진짜 맛있네요. 고맙습니다. 아유, 아유, 너무 좋습니다. 어, 백암산, 어, 임도 탐사 하고 내려왔어. 좀 하산했어. 이 먹는 요기가 아주 꿀맛인데요. 어, 우리 아내 덕에 오늘 맛있는 점심을 함께 했습니다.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거는 꼭 한번 해 드셔보십시오. 요즘 쑥이 많이 나오는데요. 쑥하고 뭐 별거 넣은 것도 없네요. 쑥하고 양파인데 아주 쑥 냄새가 나면서 꼬들꼬들하면서 아주 맛있습니다.
양파.
오늘 먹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, 쌀국수 어, 보내주신 지인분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